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께 그 투자 관점에서의 집합건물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지금 투자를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아마 몇 회에 걸쳐서 한번 제가 제 경험이나 이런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자, 그 집합 건물을 좀 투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곳의 입지 조건을 잘 보셔야 되겠죠. 그 입지 조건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 사람들의 유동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유동성 개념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부동산이라든지 어떤 시행사라든지 이런 이야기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그 네이버에 들어가시면은 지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 지도를 살펴보셔가지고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곳에 실질적으로 가보셔가지고 이 건물이 지어질 때 어느 정도의 가격이 되는지, 그 땅에 대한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공시지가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국토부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 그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시행사 쪽에, 그러니까 분양하는 곳이죠. 가셔가지고 그분들의 그 명함을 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명함을 좀 받으셔가지고, 그러면 그 법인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걸 받고 난 다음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거기 있는 법원 등기소에 가셔가지고 그 법인에 대해서 한번 등기를 한번 떼보십시오. 그 떼보시면 여러분들 거기에 대한 어떠한 사업 목적부터 해서 대표이사나 사내이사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먼저 그 두 가지는 살펴보셔야 된다, 이 말인 겁니다. 첫 번째 입지 조건, 두 번째로는 그 분양하는 그 시행사에 있는 법인을 등기부를 좀 떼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세 번째로는 그 살펴보고 난 다음에 그 어떤 시행사하고 여러분들이 아마 딜을 하게 되죠. 일종의 이제 분양 계약이든 부동산 매매 계약이든 이렇게 딜을 하게 될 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가격을 갖다가 이곳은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시세가 많이 올라갔다. 그러니까 선반영이 많이 되어 가지고 올라간 경우는 여러분들이 당장은 있죠. 굳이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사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말입니다. 부동산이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 특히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우리 수익형이지 않습니까? 집합건물은. 그렇기 때문에 거주 목적이 대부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실 때 특히 이게 투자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주 좋아지니까 미래에도 아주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건물에 대한 관리 부분을 잘해야 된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관리 부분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막 지금 많이 뜨고 앞으로 막 뜰 것이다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라디오라든지 TV에 광고를 많이 한다든지 신문에 많이 광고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렇게 계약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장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당장 계약은 하시지 마시고요. 계약서나 이런 걸 좀 보자라고 하면 계약 서류를 이렇게 보여주시거든요. 그 분양사에서. 그러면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걸 좀 꼼꼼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는 살펴보신 다음에 또 다음에 한번 더 가서 있죠. 본다고 이야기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당장에 여러분들이 그 매수를 바로 하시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셨죠? 기간을 좀 두고 들어가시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있죠. 한 거기에 있는 건물을 갖다가 바라볼 때는 제가 한 6년에서 7년을 제가 보고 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토지를 처음에 샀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막 분양 사에서 이제 광고도 하고 TV라든지 라디오라든지 신문을 광고를 하고 미리 분양을 대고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건물이 지어지기 전이니까 그 옆에 있는 건물이라든지 이런 데서 홍보관 같은 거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 많은 선물도 주고 이렇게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구경을 하시되 여러분들이 당장은 좀 안 사는 것이 좀 좋을 거라고 봅니다. 대체적으로 부동산은 여러분들 더욱더 있죠. 여러분들 좀 더 상세하게 좀 살펴보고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여러분들이 좀 더 보십시오 하셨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누누이 제가 그런 말씀을 좀 드리지 않습니까? 분양사 입장에서는 빨리 팔고 자기는 빨리 나가기를 원하잖아요. 빨리 팔아가지고 차익을 노리고 팔고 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또다시 다른 곳에 그 PF를 해서 있죠. 또 다른 곳에서 토지를 매입해서 건물을 짓고 시세 차익을 노리고 앉아 이런 부분으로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앉아 분양을 받는 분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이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께서는 또 회계감사를 갖다가 우리 집합 건물에서는 뭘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회계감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아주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무사나 그 회계사 분들 회계감사하는 부분은 있죠. 그 제대로 된 그 계정 과목 있죠. 제대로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회계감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러면 우리 그 투자자 입장에서 제가 회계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그 우리가 보면 크게 보면 있죠. 그 자산, 그 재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대차대조표 한자 해서 이렇게 크게 우리가 이렇게 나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채, 그러니까 은행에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뭐 호텔을 하나 좀 사겠다라고 했을 때 호텔이 3억짜리다라고 하면 은행에 가서 한 1억 정도를 갖다가 신용대출이든 담보대출이든 이렇게 빌리지 않습니까? 부채. 그리고 여러분들 자본 있죠? 예를 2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3억이 되는 거죠. 부채와 자본을 가지고 총 3억이 되죠. 그럼 그걸 우리 총 합쳐서 부채하고 자본을 총 합쳐서 우리는 자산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 자산이 있는데, 그럼 그 자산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그 자산에서 여러분들이 비용이 나가는 것이 있죠. 관리비로 나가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또 수익이 이제 그 자산을 가지고 이제 잘 이렇게 굴려가지고 수익을 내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산 가지고 이자를 앉아 발생시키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은행에다가 내 돈 맡기는 것보다 약간의 그 담보라든지 신용을 갖다가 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조금 더 올려서 좀 더 많은 이익을 좀 내겠다라고 하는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같은 데 보면 재무상태표에서 자산하고 그 부채랑 있죠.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돈, 어떻게 여러분들 어떤 호텔을 하나 사는데 돈을 마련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 부채와 자본이라는 큰 항목에서 들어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돈을 꺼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호텔을 하나 샀죠. 그래. 그러면 그 호텔이 하나의 자산이 되는 거죠. 돈하고 맞바꾸었으니까. 그렇죠. 거래를 해서 이제 호텔이 여러분들이 자산으로 된 거죠. 그럼 그 자산을, 맞바꾼 그 자산을 부채와 자본을 가지고 자산으로 바꾼 그 호텔을 어떻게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산을 잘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창출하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수익 창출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들어가요. 샀잖아요. 만약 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기 전에 그런 걸 좀 고민을 좀 해보시라는 겁니다. 고민을 좀 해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현재 재무제표에 있는 부분에 재무상태표를 여러분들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 쉽게 설명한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돈을 끌어당긴다라고 하는 부채랑 자본으로 돈을 끌어당겨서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호텔로 바꾼다, 돈과 이렇게 바꾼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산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계약을 하기 전에 좀 더 살펴봐야 돼. 아, 수익을 창출해야 돼. 내가 이 돈을, 내가 끌어당긴 돈을 은행에서 돈을 좀 당기고 내 돈을 가지고 아, 이 호텔을 샀을 때 이제 그 샀을 때 샀다라고 가정한다면, 그러면 이거 샀을 때 아, 이 호텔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자산을 굴릴 수 있을까? 이걸 생각이 되죠. 그 생각. 미리 우리가 계획을 잡아서 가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상가를 샀을 때 이걸 어떻게 굴릴 것인가 이거잖아요. 그러면 아, 이걸 샀다. 아, 그러면 이걸 굴려야 되는데 굴리기 위해서는 우리 같은 경우는 <laughs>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떤 겁니까? 그쵸? 우리는 그 회사하고 다르다고 했죠. 회사 같은 경우는 어떤 물건을 많이 팔아서 매출을 많이 낸다 이 말이죠. 매출을 많이 내고, 그리고 매출 원가 있죠. 거기다 들어갈 원재료 그거 빼고 나면 우리는 영업이익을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영업이익을 많이 내는 것이 중요하죠. 판매비나 관리비 이런 거는 들쭉날쭉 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영업이익을 많이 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이라든지 파생상품이라든지 이렇게 해보시면 단기 순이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주식에서나 파생상품에서는 영업이익을 많이 내느냐 안 되느냐, 그걸 OP 마진이라 하거든요. 그렇죠? OP 마진이 얼마만큼 많으냐 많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laughs> 그걸 보고 우리가 어느 회사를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지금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보고 그 업종이 앞으로도 어떻게 계속해서 OP 마진을 많이 내느냐, 이걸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반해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수익형 부동산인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OP 마진 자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매출을 많이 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까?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laughs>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OP 마진이라는 개념이 없다고요. 우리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일종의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어떤 국채라든지 이렇게 발행해서 우리가 국가에서 이 채권을 우리가 사가지고 어떤 이자를 받듯이 우리는 그런 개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동산에 대해서는 일단 오직 비용만 들어가니까 이게 건물에 있는 관리가 얼마만큼 잘 돼야 되느냐. 그러면 비용이 많이 줄어들도록 해야 돼요. 관리 비용이 많이 줄어들도록 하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여러분들 이자가 많이 나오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월세를 받는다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말하는 그 회사에서 말하는 이렇게 상품을 많이 팔아가지고 마케팅을 많이 하고 이런 쪽 개념이 아니고, 은행에 우리가 돈을 집어넣었는데 이자를 갖다 몇 퍼센트 받느냐 이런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앉아 우리가 수익형 호텔 중에서 호텔이라든지 여러분 상가라든지 주상복합 평 오피스텔이라든지 이런 데서 수익을 얼마만큼 월세가 얼마만큼 나오느냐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자잖아요. 이자율의 개념이라고. 이자율의 개념. 맨 마지막 단에 주식시장 같으면 이자율의 개념은 ROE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기순이익에 대한 ROE 개념으로만 들어가는 거라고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실 때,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줄어들어야 매출인 개념이 아니라 비용이 많이 줄어들어야 결국에 우리는 이자율을 많이 챙길 수 있는 거구나, 이런 겁니다. 주식 같은 데서 ROE 개념 그거는 있잖아요. 실제 그렇습니다. 당기순이익 그 이자라는 개념이거든요. 이자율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개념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개념으로 여러분 들어가시면 된다. 그러니까 이자를 많이 어떻게 창출해낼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개념으로 매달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자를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건물 관리가 잘 돼야 되는 거죠. 건물 관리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관리단이 잘 형성돼야 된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그렇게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러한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부동산을 그러면은 좀 더 투자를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 환율도 좀 보셔야 되고, 우리나라 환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율과 우리나라 정책, 그리고 지금 이 입지 조건 이런 걸 봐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경매나 공매를 사는 게 좋겠죠. 웬만하면 그렇죠. 사더라도. 그리고 거기서 관리단을 만들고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건물이 효율화 되게끔 하느냐, 이제 이런 부분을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이 플랜을 짤 때 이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다음 시간에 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상세하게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여러분들 실사구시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전에는 그 앞에까지는 제가 여러분들 버럭 화를 내고 했는데, 이제 투자 관점에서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아주 <laughs> 여러분들하고 투자자로서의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귀담아 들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좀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드릴 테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